안녕하세요. 직트럭 로지스입니다. 경기도 시흥에서 출퇴근이 가능한 1톤 카고 무제 자리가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경기도 시흥에서 수도권 관할구역으로 설치 배송하는 일자리입니다. 이 일자리는 2인 1조로 진행이 되며 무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무제란 지급되는 급여에 유류비 및 통행료가 포함이 되어서 지급이 되는 급여 형식을 말합니다. 담당 권역에 따라 무제 급여가 달라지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차량으로는 1톤 카고차로 시흥센터에서 수도권 관할구역으로 배송을 하는 겁니다. 주 6일 근무로 진행이 되며 일요일, 공휴일에는 휴무입니다. 급여는 무제 700만원, 무제 750만원 두 가지 종류로 나눠지며 담당 권역에 따라 형태가 달라집니다. 유류비, 통행료, 보조 설치기사 급여가 포함된 금액으로 수익은 유가보조금 빼고 평균 400에서 450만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부가세 별도로 진행이 되며 근무시간은 오전 7시부터 오후 6시 안쪽으로 퇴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운송품으로는 대기업 제품으로 매트리스, 공기청정기, 안마의자기 등 그러한 제품을 설치 배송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주 6일 근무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순번제로 휴무가 가능합니다. 저희 직트럭 로지스와 직접 계약을 하는 일자리입니다. 급여 지급일은 월 말일 마감을 하고 2월 25일 지급이 됩니다. 출퇴근 일자리이기 때문에 시흥에 거주하시거나 시흥 근거리 안양, 군포, 안산, 인천, 부천 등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일자리입니다. 1톤 카고 일자리 급여치고는 높은 수익을 발생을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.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을 듣고 싶으신 경우에는 여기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